육 개월 뒤 튀르키예에서 옷을 포함한 모든 제품이 사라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경고가 나왔습니다. 수백만 명의 일자리가 걸린 튀르키예 제조업의 심장이 멈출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소식은 오늘 튀르키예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은 뉴스 기사입니다. 튀르키예의 주요 의류기업 회장인 압둘라 크을르 씨는 최근 행사에서 육 개월 후 생산이 중단되고 제품을 찾을 수 없게 될 것이라며 현 상황을 큰 재앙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오랫동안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중요한 생산기지였던 튀르키예의 섬유산업이 왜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치솟는 생산 비용과 국내 시장의 침체입니다. 특히 아나톨리아 지역의 많은 공장들이 문을 닫고 생산시설이 이집트나 극동 국가들로 빠르게 이전하고 있습니다. 기업인들은 생산자를 찾기 어려워지는 지경에 이르렀다며 정부가 섬유산업을 전략적 분야로 재정의해야 한다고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폴랏홀딩스의 아드난폴랏 회장 역시 튀르키예 경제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점을 짚었습니다. 그는 고금리와 인플레이션의 소용돌이가 산업부터 투자까지 모든 생산사슬을 억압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난 이 년 육 개월간 지속된 고금리 정책이 실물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면서 수출 경쟁력이 약화되고 중산층까지 구매력을 잃어 내수 시장이 위축되는 악순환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압박 속에서 유통 및 소매업계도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새로운 대형 쇼핑몰 건설이 경제적으로 불가능해졌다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의류기업 회장인 바합 퀴칙 씨는 우리가 인플레이션이나 금리를 낮출 수는 없지만 우리의 업무를 개선하고 비용을 관리할 수는 있다며 위기 속 생존 전략을 강조했습니다. 튀르키예의 이 위기는 인플레이션 대응과 산업 보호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하는 전 세계 국가들의 공통적인 고통을 보여줍니다. 특히 제조업 기반이 강한 국가일수록 고금리 정책이 가져올 부작용에 대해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